우리 흥남철수의 영원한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하겠습니다. 같이 위하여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하여! 위하여!
늦은 바람 스치는 대련의 거리여, 세월 따라 흘러온 그날의 이야기. 청일전쟁 끝난 뒤 머물던 시간도 삼국의 바람 따라 다시 흩어졌네. 러시아 손길 아래 새길이 열리고 보트 아서 불빛은 항구를 덮었지. 칠흑 같은 밤에도 남은 그 흔적들 지금도 이 도시에 조용히 숨쉬네.
네, 중국은 다민족, 여섯 개 민족이 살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로 인구수가 가장 큰 면적이 한족입니다. 한족. 예, 우리 기사님 비롯해서 한족 구십이 점 오 퍼센트가 한족이고 나머지 칠 점 오 퍼센트가 쉰다섯 개 민족입니다. 네. 그중에 우리 조선족이 한 열세 번째, 열네 번째로 가는 민족으로 되겠습니다. 네. 어, 삼, 사백여 년 전에 조선 땅에서 이렇게 이주하면서 여기에서 태어난 사람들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날, 예, 중화인민공화국 사회주의 나라 여기에서 이제 태어나서 이제, 어, 여기에 있는 이제 신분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신분증 보게 되면 민족이 조선 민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 분들이 잘 알, 어, 이제 접촉을 하시게 되는 조선족 동포, 조선족 동포. 저도 그 중에 한 명으로서 중국 사람이지만 여러분들과 같은 민족의 피가 흐르고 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국어도 이렇게 이제 태어날 때부터, 예, 부모님, 어, 그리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 우리 조선족 학교를 다녔습니다. 네, 여기에 저는 심양 사람이에요. 선양, 예, 선양, 예, 선양이라고 하죠. 여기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고속 열차를 타고 가게 되면 한 시간 삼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네, 그래서 자, 여기 기사님, 예, 강씨입니다. 강씨. 이분은 한족이에요. 한족. 네. 지금 우리 조선족들도 젊은 사람들은, 어, 우리 조선어를 잘 할 줄 모르거나 아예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 점차적으로 한화되어 가죠. 네. 대련시에는 조선족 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대련시 조선족 학교.
하지만 그 학교와 멀리 거리를 두고 있는 이제 우리 학생들은 그 학교를 다닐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우리 언어를 잊어가고 있는 한면, 그 중에 옛날에 십삼 년 전에 어느 두 사람이 자기네 아이를 우리 언어를, 민족 언어를 가르치겠다면서 같이 배워주던 그런 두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두 집부터 시작을 해서 범위가 점차적으로 넓어졌는데요. 지금은 세계 학교로 변했습니다. 그 학교가 조선족 학교가 아니지만은 우리 말을 가르치고 있는 이제 봉사단체 학원으로서, 어, 학교 선생님들은 무료로 그 학교에서 한글을 가르치고 있고, 우리 학생들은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삼 년 동안 거기에서 우리 한글, 조선어를 배우게 됩니다. 저는 그 학교에서 팔 년 반 동안 한국어를 가르치는 강사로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토요일, 매주 토요일마다 이 일을 하게 되는데요. 어, 팔 년 반, 십 년, 이십 년. 네. 아, <clears throat> 지금 여기 길 중앙에 이제 전차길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오후에 우리가, 예, 우리가 곧 체험하실 수 있는 십구 세기 전차입니다. 예, 십구 세기 전차. 예, 전차 다니고 있습니다. 예. 자, 십구 세기 전차는 천구백구 년에 일본 사람이 만든 전차입니다. 네. 다른 역사가 있는 다른 도시에 가게 되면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없어진 상태이죠. 한국의 서울에서도 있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에 일본 사람이 만들었던 전차인데요. 처음에 달릴 때는 창문하고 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사람들은 그게 웬 귀신차냐고 무서워서 감히 못 탔다고 하는데, 그때 후에 하도 달리다 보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차차로 한 명, 두 명씩 타고 다니기 시작하면서 오, 이게 걷는 속도보다 빠르네 하면서 이렇게 느끼게 된 것이 그 다음에는 점차적으로 예, 공중버스로 예, 변했다고 합니다. 한 칠십 년도 그때는 이제 점차적으로 없어지기 시작했는데, 대련에서는 아직까지 역사적 유물로서, 그리고 대련 시민들이 타고 다니는 공중버스, 그리고 지금 대련에도 한국분들 그리고 다른 네, 곳에서 오는 여행객들이 많이 몰려들고 있는데요. 그분들 관광객들이 더 이렇게 체험하실 수 있는 한 코스 중에 하나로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지금까지 열한 차례 개혁 과정에서, 어, 현대식 전차 그리고 십구 세기 전차 이렇게 막 섞어서 달립니다. 네, 그래서 언제, 어, 이제 그 버스가 올지는 모릅니다. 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앱에서, 네, 핸드폰 앱에서 그 전차가 언제 오는지 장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 우리 전차 길을 따라서 저, 저, 저쪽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제 십 분이면 수알로 목자굴이 도착하게 됩니다.